안녕하세요. 연애상담 R&D 브랜드 연애자격 대표 상담사 희원쌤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손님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애 자격에서 연애 상담을 하고 있는 주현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대화 주제가 있다고 하는데 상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지금 저희 주현쌤 같은 경우에 연애의 자격에서 계속 상담을 해오셨던 게 아니라 그런 일반적인 그런 심리상담 이런 것들 주로 하다가 이제 연애 자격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보셨던 내담자분들과 그리고 연애 자격에 와서 이제 보시게 된 내담자분들과 좀 다를 것 같거든요. 좀 의견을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아무래도 다른 점이라고 하면 가장 크게는 적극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접근하기에도 연애 자격에 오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연애 상담이라고 하니까 일반적인 심리 상담이랑은 좀 다르게 좀 무겁지 않게 여겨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심리 상담이나 연애 상담이나 가장 중요하게 들여다보는 게 자기 자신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좀 들여다보는 거에 대해서 심리 상담을 원하고 오시는 분들은 조금 많이 두려워하시는 게 있어요. 네, 다만 이제 연애 상담에 대해서는 다른 이제 친구분들이나 주변 지인들 많이 이야기도 하시고는 오고, 그리고 좀 더 전문적인 의견을 좀 듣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수월하게 접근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오시면 이제 더 적극적으로 내가 왜 그러는 건지, 저 사람은 왜 저러는 건지, 또는 내가 이걸 어떻게 좀 하면 헤쳐나갈 수 있는지, 이것들에 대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수용하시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러면 원래 기존에 심리상담을 하시던 분이시잖아요? 연애 자격에 왜 오셨어요?
연애 상담하려고 왔죠. <laughs> 심리 상담을 하다가 보니까 저 스스로 좀 느끼기에 상담에 약간 한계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연애 상담은 일반적인 심리 상담이랑은 좀 다르게 방법적인 이야기를 많이 해드려야 하다 보니까 지시적인 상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심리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 심리 상담을 받아보고 연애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은 일반적인 상담보다는 좀 선생님이 많이 알려주시려고 하고 뭔가 배워야 하는 정보들이 있고 선생님의 말에 따라야 하는구나, 좀 지시적이구나라는 걸 많이들 느끼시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차이점이 아무래도 저의 성격과 좀 많이 맞지도 않나 싶어요. 저랑 상담해보신 우리 내담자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네. 아시죠? <laughs>
우리 주제 중에 기억에 남는 상담 사례라는 게 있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가장 기억에 남는 상담 사례라고 하면 사실 이렇게 셀 수가 없는데 좀 가장 신경 쓰이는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아무래도 좀 자살을 생각하시는 분들? 왜냐하면 이제 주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이별하고 다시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에 찾아오시기는 해요. 그리고 특히 불안 유형이나 극불안 유형 분들 같은 경우에 연애가 사실 삶의 전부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연애가 끝나면 내 삶이 끝나는 줄 알아. 그래서 사실 너무나 쉽게 좀 자살을 생각하시는 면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어떤 분들은 정말 그냥 너무 힘드니까 그냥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자살이라고 하면 어떤 분들은 정말 난 이거 안 되면 죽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진짜 좀 그런 분들은 좀 많이 신경이 쓰이기는 하고 이제 처음에 선생님 저 죽을 것 같아요 라고 찾아오셨던 분들이 이제 행복하게 잘 웃으면서 행복하게 잘 지내시는 모습들을 보면 그때 좀 많이 보람을 느끼는 편이기는 해요. 주현쌤 같은 경우는 좀 어떤 상담 사례가 기억에 남거나 혹은 신경이 쓰이시나요?
사실 저도 자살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도 뵙기는 했어요. 다만 연애 자격에서는 좀 많이 뵙지는 못한 것 같아요. 마냥 일반 이별 상담이나 재회 상담, 연애 상담이라고 해서 그냥 내가 진짜 문제가 있고 연애를 못하고 저 우울하고 이러신 분들만 오지는 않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기억에 남는 게 있느냐라고 하면 저는 사실은 한 분 한 분 다 기억은 나요. 다 마음에 좀 많이 남는 분들이에요. 왜냐하면 상담을 하고 나면 항상 하시는 말씀들이 감사합니다라고 끝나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그래서 내가 누군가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들을 정도로 뭔가 보람찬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항상 그 사례는 좀 기억에 많이 남게 되더라고요. 항상 상담이 하나씩 하나씩 끝날 때마다.
그쵸. 이별 상담에 어려움은 없나요? 라는 질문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솔직히 대본을 지금 처음 본 건 아닌데 생각을 계속 해봤거든요. 뭐가 어렵지? 근데 솔직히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안 풀어본 사례는 어려울 수 있는데 이별 상담이 어렵다고 생각해본 적은 아직은 없어서. 네. 주현쌤은 어때요?
저는 어렵다라기보다는 이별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우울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희원쌤이 아까 이야기하신 것처럼 난 이 사람 아니면 안 돼! 이러시는 분들. 근데 솔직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면 굉장히 매력적이신 분들이 많이 오세요. 공감하시죠?
그쵸.
그런 분들이 제가 봐도 저분이랑 끝까지 좀 많이 안타깝긴 한데, 네, 안타깝긴 한데 그렇게까지 우울해하실 수가 필요가 없으실 것 같은데 라는 생각도 사실은 들어요.
그치, 맞아. 그런 사례들이 있어.
조심스럽게.
여기서 한마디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내담자분들이 물론 난 재회를 하고 싶다라고 오신 경우에 저희가 그렇다고 해서 이분 만나지 마세요라는 말을 거의 하진 않기는 해요.
이거는 꺾트?
다만 상담사 입장에서 이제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고, 그게 실제로 이분이 원하는 연애나 행복에 충족되지 않을 때는 이야기를 드리고, 만약에 환불이 필요하면 그냥 이 상담 안 받는 게 낫지 않겠냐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그리고 보통은 이제 아무리 남들은 뭐라고 하는 그런 연애라도, 남들 다 헤어지라고 하는 연애라도 일단 저희는 편을 들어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 이별 상담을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좀 실제 내가 재회를 원해서 상담을 하시는 분들조차도 좀 편견이 있으시기도 한 것 같아요. 좀 대부분 우울하지 않냐, 너무 힘든 얘기만 하지 않냐, 내담자들이. 그래서 좀 선생님들이 고생하실 것 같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실제로 그런가요?
엄청 많이 그러죠. 저랑 이제 상담을 진행을 하고 난 다음에는 오히려 저를 걱정해 주세요. 선생님, 제가 오늘 너무 많이 울었죠.
아, 그쵸.
선생님, 제가 너무 우울한 이야기만 했죠. 선생님도 맨날 이런 이야기만 들으셔서 힘드시겠어요. 이러시는데 쌤은 어떠세요?
저는 사실 웃으면서 하는 상담이 꽤 많아요.
저도요. 너무 저희를 걱정 많이 안 해주셔도 좋아요. 걱정해 주시는 거 너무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감사한데 이제 자기를 스스로 먼저 돌아볼 시간도 부족한 시간에 저희를 돌아봐 주시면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너무 막 이별 상담, 재회 상담, 뭐 연애 상담 이러면 우울할 것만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시니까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던 거지 저희 걱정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주 해주세요. <laughs> 네.
네, 좋습니다. 이제 저희 인터뷰를 보시는 시청자분들에게 한마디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지막 내용이 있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그거예요. 좀 더 지금 주연쌤이 얘기를 하신 것처럼 나 자신을 사랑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걸 조금 더 저답게 이야기를 드리자면 좀 연애를 할 때 주체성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연애는 내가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내 인생 내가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연애를 수동적으로 저 사람에게만 맡겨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나한테 소중한 건 내가 지켜야지. 그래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요 이야기입니다. 주연쌤은?
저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분들 중에 내담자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그쵸.
내담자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제 상담 회차가 다 끝났다고 해서 저랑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네, 모든 상담사 선생님들과도 관계가 끝난 게 아니에요.
그쵸.
저희는 유료로만 이어진 관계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꼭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꼭 이제 좋은 결과를 얻고 가신 분들이 이제 결과가 좋게끔 이제 안정기, 저희가 말씀드리는 연애 안정기까지 좀 쭉 이어가길 바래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한 번씩은 점검받아야 되긴 해요, 지금.
맞아.
그죠?
진짜.
이게 안정기가 맞는지, 내가 바라는 게 이게 바래도 되는 건지 이런 걸 혼자 고민을 많이 하세요.
그니까 사실은 재회 상담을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물론 저희가 재회만 상담하진 않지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일단 재회가 됐다는 걸 너무 기뻐하세요. 그리고 사실 재회부터가 진짜 시작이거든요. 그때부터 정말 맞춰가야 될 게 많고 사실은 재회 상담에서는 저희가 내담자에게 맞춰드리는 게 아니라 내담자의 상대분한테 맞춰드려요. 왜냐하면 재회가 돼야 되니까. 그래 놓고 나면 사실 연애가 본인에겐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걸 정상화시키는 과정과 그리고 관계가 안정기에 접어들 때까지 이제 내가 해야 되는 행동들이나 마음가짐이나 혹은 궁금한 게 있을 수 있어. 불편하거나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결을 좀 충분히 해 나가면서 이게 진행이 돼야 되는데 <laughs> 그쵸. 좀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의논을 하고 진행하면 좋겠으나 좀 혼자 하시려는 분들이 계시죠. 그리고 그러다가 다시 돌아오면 너무 슬퍼요. 사실 잘 됐었는데 너무 감사했는데 다시 헤어졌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오면 정말 너무 슬퍼요.
너무 슬프지만 혼날까봐 카톡을 안 하세요.
어때요?
안 혼낼 테니까 오세요. <laughs> 말이라도 한번 건네고 질문이라도 한번 하시고 지금 내가 괜찮은 건지, 지금 이대로도 괜찮은 건지, 이런 게 지금 요즘 속상한데 선생님이 옛날에 했던 이야기 또 한다고 좀 싫어할까봐 이야기를 못 꺼내겠다라든지 이런 걱정은 진짜 일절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진짜.
다들 이제 그렇게 되는 것들 다 알고 있어요. <laughs> 무소식이 희소식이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전해주세요, 소식을.
그리고 마지막 한마디라고 여기 써있긴 한데 추가적으로 <laughs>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더 생겼거든요. <laughs> 뭐냐면 지금 이제 상담을 하시다가 본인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끊으시는 분들이 계신가 하면 어떤 분들은 되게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도 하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제가 뭐도 해봤냐면 선생님 혹시 저희 가족 상담은 안 돼요? 라고 가족 상담으로 들어오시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진로 상담 <laughs> 이런 걸 하시기도 하고 자존감 이런 쪽으로도 많이 좀 상담을 하시긴 하거든요. 상담 받다 보니까 제가 연애가 아니라 인생이 문제인 것 같다라고 하시면서 코칭을 원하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사실 다 열려있긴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담당 선생님보다 더 잘 해주실 선생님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 방면에서는. 그래서 아, 내가 이런 부분이 필요하기는 한데 연자에서 해줄 수 있을까? 이걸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물어봐. <laughs> 물어보면은 길이 있을 수 있어. 아셨죠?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였어요.
맞아요.
네.
선생님 뭐 하세요? 라는 카톡도 괜찮아요. <laughs> 그쵸?
그러게 나중에 선생님 저 어디 합격했어요 이런 얘기 들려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너무 반갑죠. 좀 그런 얘기 해주시는 거 괜찮아요. 너무. 그러면 우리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어떤 선생님이 나오실지 기대가 되시죠? 네, 기대해 주세요. 안녕.